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9.
네, 안녕하세요. 저는 회화과 재학 중인 태해밀입니다. 제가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된 게 작년 과제를 하다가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당시 주제가 자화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준비를 하면서 이제 내가 누구일까부터 시작해서 내가 좋아하는 거는 뭘까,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혼자 계속 하면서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딱 그 실기실에 있는데 창문으로 빛이 들어오는 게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제가 하던 생각들도 약간 뭐가 옳고 뭐가 그른 걸까부터 시작해서 되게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면서 있었던 참이어서 딱 창문을 보는데 빛이 들어오는데 그 밑에 이제 삼각형으로 그림자가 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 그림자는 또 빛의 일부이기도 하고 빛은 그림자의 일부이기도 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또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좀 꽂혀 있었던 지점이 빛이기도 해서 이 작업을 그렇게 해서 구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작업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제 자화상에서 시작을 했던 작업이었기 때문에 딱히 이 작품을 통해서 무언가 강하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없었던 것 같고요. 다만 그냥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도의 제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세상에 제대로 구분되는 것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누군가를 혐오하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편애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저 자신 스스로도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laughs> 싶었던 게 있었는데, 제가 이제 여기에 쓰이는 음원이 하나가 있어요. 음원 하나를 깔고 이제 작업을 했는데 그 음원의 저작권상의 이유로 이제 직접 그거를 외국 가수분이 이제 불러주셨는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연락을 드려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따로 이메일이나 이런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서 연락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미술학도이고 또 제가 지금 이런 이런 이유로 기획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원을 써도 될까요? 하고 물어봤었는데 되게 짧게 그냥 of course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걸 보는 순간 와 진짜 딱이다 이렇게 싶어가지고 되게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이 음원을 사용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우와, 진짜 그렇게 했어요?
네, 너무 신기하죠? 야, 나 너무 소름 돋았어. 진짜?
아니, 내가 잘 몰라서 그런데 혹시 영상?